시내버스 요금 1,500원으로 인천 섬 여행을 떠나보세요. 인천시 홈페이지에서 아이 바다패스를 검색해서 확인하세요. 이번 역은 간석 오거리, 간석 오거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 역은 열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anseo Ogori, Ganseo Ogori. The exit doors are on your right. Please watch your step when you get off.
인천교통공사로 가실 승객은 1번 출구로, 국제바로병원으로 가실 승객은 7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승객 여러분, 인천 지하철 헤드리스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승차와 하차 시마다 300원씩 모바일 티머니 티마일리지를 지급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카드 찍을 필요 없는 편리함과 매번 쌓이는 혜택까지 누려보세요. 자세한 내용은 역사 내 홍보물과 모바일 티머니 앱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역은 부평 삼거리, 부평 삼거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Bupyeong Samgori. Bupyeong Samgori. The exit doors are on your right.
인천 가족공원으로 가실 승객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승객 여러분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천 1호선 동수역 화장실 개선 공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동수역 화장실은 이용 불가하오니 고객 여러분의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번 역은 동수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Dongsu. Dongsu. The exit doors are on your right.
가톨릭대 인천 성모병원으로 가실 승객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행복을 만나고 사랑이 통하는 세상 인천교통공사. 이번 역은 부평, 부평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부평 힘찬병원, 닥터 엘버스 의원 부평점으로 가실 승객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주안이나 서울 방면으로 가실 승객은 이번 역에서 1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Bupyeong. Bupyeong. The exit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1.
前方到站是富平，换乘1号线的乘客，请在本站下车。
まもなく부평駅です。1号線をご利用の方はお乗り換えください。